안녕하세요, 라니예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 조리원 기간을 한 주 연장해야 했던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드라마 산후조리원 시청하신 분 계신가요? 임신기간 중에 방영했던 드라마라서 참 재미있고 유익하게 봤는데요. 산후조리원 드라마를 보면 조리원은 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과연 그럴까요? 코로나 같은 특수 상황이 아닌 일반적인 조리원 생활을 먼저 볼게요. 일단 삼시세끼 나오는 식사를 잘 챙겨 먹어야 하고 끼니 사이에 간식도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거기에 아기는 두 시간 정도마다 수유를 해줘야 하는데 수유콜을 받아서 아기 맘마를 줘야 돼요. 하지만 아기가 아직 빠는 힘이 약해서 먹다가 지쳐 잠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기가 모유를 다 빨지 못하면 결국 젖이 차오르는데 남은 건 유축을 해야 돼요. 낮뿐만 아니라 새벽에도 세 시간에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이 말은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다는 뜻이겠죠. 게다가 아기 케어를 위한 교양 수업을 듣고 마사지 예약해서 받아야 하고 부족한 잠 보충도 해야 하죠. 어때요? 듣기만 해도 정신이 없죠? 구체적으로 이와 관련한 제 경험을 이야기해보자면 산후조리원에 들어간 지 며칠 후에 모유가 돌기 시작하면서 전쟁이 시작됐어요. 두 개의 지과의 전쟁, 젖과 잠과의 전쟁 말이에요. 우리 아가는 조금 작게 태어나서 빠는 힘이 약했는데 그래서 아이가 젖을 제대로 물고 빨지 못하니 너무 아팠어요. 엄마 젖을 잘 물어주어야 모유도 잘 나오고 엄마도 아프지 않은데 정말 딱 그 반대였던 거죠. 게다가 새벽에도 수유콜을 받아서 엄마가 수유를 해야 하고 만약 수유콜을 받지 않기로 했다면 새벽에도 일어나서 유축을 해둬야 해요. 그래야 이모님들이 유축된 모유를 아이에게 먹일 테니까요. 더군다나 쌓여가는 모유를 배출시켜주지 않으면 유선염과 같은 문제가 생기게 돼서 유방에 불이 붙은 것 같은 느낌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 말 뜻은 뭘까요? 바로 엄마도 통잠을 잘 수 없다는 거겠죠. 시간이 짧더라도 중간에 깨지 않고 잘 자면 그나마 덜 피곤한데 이건 뭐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깨서 유축을 해야 하니 거기다 이게 또 삼십 분씩이나 걸려요. 그러다 보니 깊은 잠을 못 자고 설잠을 자게 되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이걸 며칠 하다 보니 온 뼈마디가 쑤시고 아프기 시작했어요. 출산 후에 몸 상태가 나쁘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이런 생활이 계속되다 보니 집에 가서 혼자 이 모든 것을 할 자신이 없었어요. 게다가 저희 부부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자라고 생각해서 일주일 더 조리원에 머물기로 했어요. 그렇게 총 삼 주간 조리원에서 지내게 되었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면 조리원이 천국이라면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조리원을 떠나 집에 오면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엄마 아빠 둘이서 감당해야 하니 상대적으로 천국이라 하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조리원 라이프가 정신없이 바쁘지만 천국이라고 지칭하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 출산을 앞둔 산모님들 조리원 라이프 마음껏 즐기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의 썰풀이는 여기까지. 세상의 모든 위대한 엄마 아빠들 오늘도 육아 화이팅! 안녕!